자, 오늘은 우리가 좀 해결해야 될 숙제를 제가 이렇게 좀 적어놨습니다. 첫 번째로는 미중 관계, 연준 위원들의 발언, 그리고 백악관의 메시지, 우리 어떤 부분을 핵심적으로 보고 이 안에서 오피니언 리더의 의견은 어떠한가를 우리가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로는 구글이 호실적을 발표했습니다. 물론 빅테크마다 약간의 분위기가 다르고 업종별로 상황이 좀 다를 수 있으나 지금의 구글의 실적 발표 보고 앞으로 그 외에 빅테크 기업들은 어떻게 봐야 되는지 우리 한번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세 번째로는 대외 환경에 가려진 혁신, 가장 주목해야 될 기술은 어떠한 것들이 있을까? 지금 예상되어 있는 많은 이벤트를 앞두고 있는 기업들이 있죠. 많은 기술들이 있는데 뭐 자율주행도 있을 것이고요. 휴머노이드도 있을 것이고 또 AI 관련된 뭐 스타게이트도 있을 것이고요. 자, 많은 이러한 기술적인 혁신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떤 기술에 대해서 집중을 해야 되는가 한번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다음 주 대응 전략에 대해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사실 이 부분을 풀기 전에요. RBC 웰스 매니지먼트 전략가 롭 슬라이머가 지금 현재의 빅테크, 특히나 기술주 저평가에 대해서 이야기한 영상이 있습니다. 자, 그 영상을 빠르게 보고 본 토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So let's talk about growth stocks in general. I mean, what we've seen in the first quarter is a huge sell-off. Some of the AI stocks certainly went down with it. Semiconductor, software names, high valuation, high momentum stocks, effectively crashed. And not surprising when you get a rotation out of those names, that's when valuations matter, and suddenly everybody <laughs> is trying to get through the same exit. But like the S&P and the NASDAQ 100, those stocks are very oversold. Most of them have retraced almost 50% of the moves that they had between 2022 and 2025. There's the number of support levels there. You could look at the 50% retracement, the 200-week moving average. But I think there's another bounce coming back in those growth names. I think a lot of people have de-risked. And on the other side of that, if we think about where that defensive leadership has been in utilities and staples and healthcare, some REITs, I think those charts are fine longer term. But from a tactical standpoint, there are certainly a number of investors with a lot of flexibility, hedge funds, for example, that can move capital around fairly quickly. I think you're going to see some of the staple stocks, some of the healthcare stocks to be a source of funds for those people that want to rotate into some of these areas that have been down and out. So I think there's a pretty decent rebound potentially starting to happen in a lot of the growth stocks and some of the cyclical names.
네, 자, 지금 뭐 여러 가지 헬스케어나 리츠 또는 지금 성장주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그 성장주의 많은 일부 수급이 몰릴 수 있다라는 그런 어떤 전환점을 지금 시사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 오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또 이야기를 해볼 전자공시생 장우진 팀장님 모시고 같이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자, 오래간만에 또 뵙게 됐습니다.
네, 네, 그러네요.
<laughs> 예.
여기서 뵙네요.
자, 오늘 뭐 최근에 시장에 대해서 많은 또 고민을 좀 하셨을 것 같은데요. 뭐 사실 국내 시장도 마찬가지고 미국 시장도 마찬가지고 최근에 가장 좀 우려하고 있는 리스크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네네. 일단 결론적으로 한 가지를 얘기한다 그러면 저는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에 대한 걸 가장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예. 아, 엔캐리 트레이더요? 예.
네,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에 대한 건 이제 그 전에 배경에 대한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좀 길 것 같은데, 네, 일단 트럼프가 원하는 것부터 얘기를 할게요.
네네네, 좋아요. 예. 예.
트럼프가 원하는 거, 트럼프가 딱 나오면서 원했던 건 MAGA였잖아요.
음.
그러니까 Make America Great Again. 그럼 MAGA에서 트럼프는 뭘 원했던가를 본다 그러면 결국은 일자리였거든요.
예.
일자리를 어떻게 키울까에 대한 전략에서 불법 이민자를 퇴출시키고, 그다음에 reshoring을 하고, 그다음에 GDP를 성장시키겠다는 전략을 갖고 왔던 거죠.
음. 네. 네네.
근데 GDP를 성장시키기 위해서는 기업의 실적을 좋게 만들어야 되는데 기업의 실적을 좋게 만들려고 보니까 두 가지였어요.
음.
이것도 감세를 통한 정책. 근데 감세를 하다 보니까 세금이 부족해지네 라는 게 들어온 거죠.
음. 예.
그러니까 그럼 미국의 수출을 늘리는 것 플러스 감세를 만회할 전략으로서 관세를 들고 온 겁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 관세를 들고 옴으로 인해서 미국은 다시 강해질 수 있다고 본 건데, 관세 정책과 더불어서 그러면 이 사람이 구상하고 있는 GDP 성장을 위해서는 전제 조건이 몇 가지가 필요했어요.
네.
근데 이건 가는 건 오케이. 그럼 관세를 가기 위해서는 관세가 일단 필요하다고 말씀드렸고, 그다음에 불법 이민자 퇴출에 대한 건 명확하게 나왔고, 그다음에 달러 약세가 필요했던 거죠.
예. 네. 음.
그러니까 달러 약세를 가고 싶은데 달러 약세를 제2의 플라자 합의를 통해서 가는 것 플러스 일단은 경기 침체 같은 우려를 일부러 자아냈던 게 있었거든요.
음. 예.
경기 침체를 왜 자아내냐?
음.
여기서 두 가지 추가적으로 원하는 게 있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금리 인하를 원한다. 근데 금리 인하를 미 연준에서 미국 경제 상황이 좋은 상태에서 그냥 할 일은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미국 경기를 일부러 흔들렸다고 보고 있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음. 예. 그러니까 그런 의도가 있었다라고 보고 계시는 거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있었다고 보고 있고, 그다음에 또 굉장히 중요하게 보고 있는 게 부채한도 협상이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부채한도 협상이 이루어져야지만 그러니까 미국의 재정 부양책들을 쓸 수 있는데, 부채한도 협상이 지금 아직 나타나지 않고 있는 거죠.
음.
그러니까 6, 7월까지 나타나야 되는데, 그럼 부채한도 협상은 누구랑 하냐?
음.
공화당과 민주당이 한다는 거예요.
예.
근데 민주당을 만약에 설득하려면 지금 경기가 안 좋으니까 부양책을 써서 어떻게든 뭔가 우리가 해야 된다는 걸로 어필을 해야 된다는 거죠.
예. 아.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그리고 의도적으로 경기를 흔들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처음에는 트럼프의 의도대로 갔습니다.
예. 네. 예.
왜냐하면 미국채 금리가 3.7%까지 내려갔으니까 10년물 금리가 가장 중요한데 이 10년물 금리가 3.7%까지 내려갔어요.
음. 예.
여기까지는 오케이였죠.
음.
그때를 딱 반추해 보시면 그때까지만 해도 미국 시장에 대해서 트럼프가 그냥 정상적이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뭐 개입에 대한 건 전혀 언급을 하지 않았습니다.
음. 음.
근데 갑자기 미국채 금리가 4.5%까지 튀는 일이 발생을 했죠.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근데 미국채 금리가 이렇게 튀어버리면 미 연준의 금리 인하를 유도한다는 이 지금 이 정책 자체, 이런 방향성 자체가 완전 틀려버린 거잖아요. 근데 그 다음에 갑자기 미국에서 큰 변화가 생겨버린 거죠.
어떤 변화가 있었죠?
일단은 그 전만 하더라도 트럼프의 책사라고 봤던, 트럼프의 입이 됐던 사람들이 두 명 있었거든요.
예.
피터 나바로 그 무역 고문과 그다음에 러스틱, 하워드 러스틱 그 상무장관, 이 두 명이 갑자기 대두가 됐었어요.
예.
그러면서 굉장히 강경한 발언들을 내세웠죠. 그러니까 관세에서도 그렇고 대중 정책에 있어서도 굉장히 강경한 발언을 내세웠는데 금리가 딱 4.5% 치솟고 나서 갑자기 재무장관인 베센트 장관이 전면에 나서기 시작합니다.
네네.
네, 그러면서 베센트 장관이 이 상황을 수습하기 시작해요.
예.
어떻게 수습을 했냐? 갑자기 중국과 협상의 의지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죠. 네, 그렇게 얘기를 하고 그다음에 시장을 달래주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금융시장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높은 사람이죠. 월스트리트 출신이기 때문에 이 금융시장에 대한 높은 이해도를 기반으로 해서 시장을 안정시키기 시작해요.
그렇죠.
그러면서 최근에 보는 급등이 나왔던 게 딱 그 베센트 장관이 등장하기 시작한 이후였거든요.
예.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가 내가 원했던 것에 틀어졌다, 방향을 틀어진다 라고 해서 갔던 건데, 아까 추가적으로 얘기했던 것 중에 하나가 달러, 그러니까 엔화에 대한 얘기였잖아요.
예. 예.
엔화 처음에 얘기했던 게 엔화에 대한 얘기였잖아요.
네.
근데 트럼프는 달러 약세를 원한다고 얘기를 했죠.
음.
그러니까 달러 약세를 원하니까 계속해서 원래 얘기했던 게 뭐였냐면 의도적으로 다른 통화를 절상시켜야 된다는 얘기를 계속했었어요. 여기에 더불어서 제2의 플라자 합의가 나올 것이라는 우려까지도 있었죠. 그러니까 제2의 플라자 합의가 나올 것이라는 얘기가 또 있었는데 최근에 보면은 베센트 장관이 전면에 나서면서 일본과의 무역협정에서 엔화 절상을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예. 음.
네, 이번은 무역협정에서 그 엔화 절상 부분이 빠졌어요.
음.
굉장히 특이한 부분이죠.
예.
근데 이거는 의도적으로 뺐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음. 예.
나중에는 설사 이걸 진행할지언정 현재 상황에서 이 엔화를 건들면 큰일이 난다는 거예요.
예. 음. 근데 그 비관세도 우리가 잡겠다라고 하는 것 중에 환율 조작에 대한 것들이 언급이 됐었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이제 그런 부분은 지금 방금 말씀드린 엔화 절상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다라고 보시는 건가요? 지금 어떻게?
그렇죠.
예.
그러니까 환율 조작이라고 하는 부분은 반대로 생각하셔야 돼요.
음. 음. 예.
엔화가 그 전에 약세로 갔잖아요.
예.
그러니까 약세에 대한 부분인 거, 엔화가, 그렇죠. 약세로 갔기 때문에 이거를 잡는다고 이거 얘기했지만 이게 구체적으로 지금 일본에 대해서 압박을 사실 가하지 않았었거든요.
예. 어.
강하게 가하지 않았어요.
음. 네네.
이걸 강하게 지금 일본을 압박하면 일본 쪽에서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이 굉장히 강하게 나올 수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거를 압박을 하지 않았다고 보는 거죠.
음.
그러니까 구두로서 얘기는 하지만 이거를 압박은 하지 않았다라고 보는 건데, 왜 제가 엔캐리 최혜 청산에 대한 얘기를 하느냐면 작년 9월에 있었던 사건 때문에, 작년 9월 초에 그 엔캐리 최혜 청산 때문에 나스닥이 급락했던 적이 있었잖아요.
예. 네네네. 음. 아, 그렇죠. 예. 맞아요. 예.
근데 그 당시에는 주가가 굉장히 빠르게 반등했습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 요인이 있었는데 미국 경제 지표가 굉장히 잘 나왔어요.
음. 음. 음.
그 당시에 잠깐 샵 룰에 대한 얘기가 나왔지만 그 이후에 경제 지표가 좋았고 그래서 시장에서 보면 미국만 좋네라는 얘기가 계속 나왔을 정도였고 그다음에 연준이 금리를 인하했어요.
음. 맞아요. 음.
그러니까 이 두 가지 때문에 유동성은 풀리고 그다음 미국 경제는 좋으니까 미국 경제가 강하게 반등을 했죠.
네.
근데 지금 상황에서 보면 좀 달랐던 거예요.
음.
미국의 경기가 지금 꺾인 상황이었다가 거기다가 미 연준의 금리 인하가 모호했잖아요. 왜냐하면 관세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치면 연준은 두 가지를 컨트롤해야 되는데 금리와 실업률을 컨트롤한다고 보면 지금은 실업률보다는 인플레이션이 더 우려가 됐던 상황이라서 금리 인하가 쉽지 않았던 거죠.
예. 네. 음. 네. 그렇죠.
그러면 이 두 가지 상황에서 미국 경제를 받침할 수 있는 국채를 누가 사해줄 거냐.
음.
경제도 좀 불투명하고 금리 인하도 모르겠는데 국채를 누가 사줄 거냐에 대한 의문이 있는 데다가 지금 100년 영구채까지 얘기했잖아요.
음.
100년 영구채를 한다는 건 뭐냐?
예.
미국 지금 너희가 갖고 있는 국채 똥값을 만들겠다는 거니까.
그렇죠.
네, 그 말을 하는데 누가 국채를 사겠어요?
예.
그럼 미국채는 지금 가격이 더 떨어지게 생긴 거죠. 그러면 이 국채가 떨어져서 미국에 대한 안정성이 약간 보장이 못 된다고 하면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주식시장도 급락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었던 거죠.
네. 음.
그러니까 엔캐리 트레이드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엔화를 싸게 빌렸잖아요. 제로금리였으니까.
네.
그러니까 제로금리로 싸게 빌린 다음에 달러 자산으로 투자했잖아요.
네.
그런데 달러가 계속 강세로 왔었잖아요. 지금까지는.
그렇죠.
그러니까 환율 차익이 났었죠.
음.
그리고 미국 자산은 계속 상승했으니까 환율 차익 플러스 자산의 수익까지 나온 거예요.
음. 음.
여기에 제로금리였으니까 이자 부담은 없고.
음. 그렇죠.
근데 지금 반대로 됐죠.
어.
일본의 금리가 상승을 했고.
근데 그렇게 되면은 사실 그 엔캐리 트레이더라고 만약 보게 되면 조금 더 일찍 움직였어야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좀 들기도 하는데, 예.
아, 그 전부터요? 네.
뭐 어떻게 보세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지금의 어떤 달러 인덱스나 이런 부분이 상당히 좀 긴 기간 동안 좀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도 급락을 하고 있다 보니까, 예, 채권 시장도 한번 크게 흔들렸었고, 자, 그럼 그 시점에 맞춰가지고 조금은 뭐 우리 소위 얘기하는 와타나베 부인들이 엔캐리를 청산을 하고 넘어가는 그러한 어떤 움직임이 그때도 있어야 되지 않았을까라고 저는 생각이 좀 드는데,
그렇죠. 그렇죠. 뭐 차분하게 자본 이탈은 있었겠죠. 차분하게 있었겠지만 그때 작년에도 얘기하지만 작년에 9월에도 보면 급격한 이탈이었거든요.
예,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스무스한 이탈은 별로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데 급격한 이탈은 걱정이 되는 부분이었고 그 경계를 저는 140엔으로 보고 있었어요.
예, 예,
네, 140엔, 그러니까 1달러에 140엔.
어, 네네, 예, 아,
그 경계를 무너뜨리면 사람들의 심리가 급격하게 무너질 거라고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정확하게 140엔 수준에서 베센트가 등장했어요.
아, 그래요?
네, 저는 금융에 대한 이해가 굉장히 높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국채금리가 4.5%, 그다음에 환율이 140엔 딱 터치했을 때 베센트가 전면에 나서면서 시장을 안정시켰던 거죠.
아, 예, 예, 음, 음,
그러니까 저는 이건 이제 트럼프의 정무적인 감각도 굉장히 뛰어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트럼프가 막무가내로 막 나서서 하는 것처럼 실제로는 보이지만 네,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laughs> 예. 아, 그렇지 않다.
네, 내부적으로 굉장히 계산을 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 보시면 러트닉이나 나바로가 나오지 않고 있거든요.
아, 예. 음, 음,
네, 그들을 누가 막고 있겠냐라는 거죠. 네, 그들이 가만히 입을 닫고 있을 사람들은 아니니까.
예, 예.
네, 저는 이게 트럼프의 정책, 정략적인 어떤 판단이 있었다라고 보고 있고, 네.
음. 근데 만약에 이러한 뭐 요게 좀 길어지긴 한데 요거까지만 좀 하면 만약에 여러 가지 어떤 경제적인 상황과 여러 뭐 일부러 달러를 좀 내리는 그런 역할들 이런 것들이 정무적으로 이제 하고 있었다라는 건데 자, 이렇게 경기 침체나 스태그플레이션 우려가 월가에서도 쏟아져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정치적 입지도 분명 너무나도 중요할 것 같고 뭐 미국 내부에서 뭐 하버드 대학 물론 그건 약간 번외긴 하겠지만은 여러 이런 여러 가지 갈등이 좀 내부적으로 있잖아요.
아, 네네. 네. 그렇죠. 네.
백악관 내부에서 또 갈등이 있고.
그렇죠. 네.
근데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아 이게 과연 트럼프가 의도했던 것들이었나라고 봤을 때는 너무나도 다양한 일들이 많으니까 예, 이걸 우리가 어떻게 또 총합적으로 봐야 될지가 좀 고민될 것 같아요.
네. 물론 이제 불확실성은 커졌던 부분이 있는데 저는 채권에 대한 부분 말고, 그러니까 장기채랑 그다음에 환율이 지나치게 너무 빠르게 약세를 간 것, 이 두 가지를 제외하면은 사실 트럼프가 계산했던 바대로 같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예, 예. 아, 예. 어. 흘러가고 있다.
물론 이제 중국의 강한 반응도 있긴 했지만.
사실 그러니까 약달러는 트럼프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기 전부터 이야기가 나왔었어요.
그렇죠.
제조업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는 지금 강달러가 너무나도 좋지 않은 상황이다.
네.
그래서 시장에서 많이 나왔던 이야기이긴 한데 이 하락폭 자체가 너무나 급격하니까 뭐 지금 기축통화의 패권을 잃어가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나올 정도니까요.
네.
그러니까 이게 야 이게 이렇게 이걸 이렇게 의도했다고?
네.
라고 제가 약간은 좀 고민되는 순간인 것 같아요. 지금이 또. 예, 예.
그런데 금리 인하와 부채 한도 협상이 딱 이루어지면 그 다음부터는 트럼프의 세상이 열린다고 봅니다. 네.
아,
그 다음에 딱 열릴 걸 생각해 보세요. GDP를 성장시키고 싶어 하잖아요.
네네.
궁극적으로 미국을 강하게 가고 싶어 하잖아요.
음,
그럼 그걸 위해서 받침이 되는 건 부양책이거든요.
음,
부양책과 감세안을 통해서 기업의 실적이 좋아지는 건데 이 부양책은 아직 나오지 않았잖아요.
예,
전혀 얘기가 나오지 않았잖아요.
음, 예,
근데 그 얘기들이 언제 나오냐? 부채 한도 협상이 지나고 난 다음에 나오겠죠. 왜?
예,
채권을 발행한 다음에 나와야 되니까. 그럼 채권 금리가 왜 문제였냐?
음,
나는 장기채를 발행해야 되는데 부채 한도 협상이 되고 나면 장기채를 발행해야 되는데 장기채 금리가 높으면 어떻게 발행하겠어요?
음,
그러니까 금리를 떨어지는 것들 기다리고 금리 인하를 기다리고 금리 인하 플러스 여기에 부채 한도 협상이 일어나지면 그 다음부터 하반기부터는 부양책이 들어서면서 진짜로 기업의 실적이나 이런 게 좋아질 수 있거든요.
예, 음,
그러면 실제 지표가 좋아지는 건 내년 초일 거란 말이에요.
예.
내년 초부터 실적 지표가 좋아지면 11월 중간 선거는 저는 아주 괜찮을 걸 보거든요.
아주 좋은, 어,
그러니까 지금의 고통은 일부러 감내했고 지금의 고통에 대해서는 계속 핑계를 대잖아요.
어, 예.
연준 때문이다, 플러스 바이든 때문이다. 그럼 지금 핑계댈 상황이 있으니까 지금의 지지율 하락에 대해서는 감내하는 거죠.
감내하겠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또 여러 가지 좀 질문들이 있기 때문에 예, 연결을 해가지고 자, 그렇게 되면은 뭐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만약에 연말까지는 어느 정도 기업들의 이러한 약간의 고통 어느 정도 감내를 하고 시장에서 내년 되면은 뭐 여러 중간선거나 여러 가지 일 때문에 상반기 때부터 좀 좋아지는 흐름을 좀 보일 것이다.
<laughs> 네. 네.
자, 그러면 지금 나온 여러 지금 실적 발표 시즌이잖아요. 오늘 뭐 구글이 또 호실적 발표를 했었고, 뭐 자사주 매입부터 해서 여러 가지 투자하겠다는 이야기도 했었고, 자, 나머지 우리가 좀 지켜봐야 될 빅테크 기업들도 지금 팀장님께서 보시기에는 아, 올해는 뭐 하반기까지는 지금 물론 좀 일부 반등할 수 있겠으나 하반기까지는 조금은 좀 힘든 그러한 시절을 좀 보낼 거라고 좀 보고 계시는 거예요?
네. 그렇죠.
아니면은 뭐 예,
실적 부분은 그럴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지금 실적들이 믿을 수 없다고 보는 건 이 1분기 실적 같은 경우에는 사재기 수요가 굉장히 많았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의 하드 데이터들은 다들 얘기하는 게 사재기 수요가 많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구글도 지금 이분의 실적이 좋았던 것 중에 하나가 클라우드는 안 좋았어요.
그렇죠. 예. 음.
그러니까 클라우드 쪽은 안 좋았고 검색 광고가 좋았다는 거죠.
음.
근데 검색 광고가 좋았던 거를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사재기 수요에 대해서 미리 좀 땡겨야 되니까 광고 집행들이 좀 빨리 서둘러서 일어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아. 네네. 예.
그러니까 구글에서도 얘기하는 게 경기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에, 관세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에 이제 앞으로의 실적에 대해서는 조금 의문이 있다.
음. 저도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게 이게 결국엔 1분기 실적이잖아요.
그렇죠.
1월, 2월, 3월.
네.
예, 예를 들면 뭐 물론 회계연도가 기업마다 좀 다를 수 있으나 근데 지금의 이러한 기업 호실적 발표는 좋았던 시절이고 지금 4월 2일부터 이제 <laughs> 관세 때린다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앞으로가 더 중요할 것 같아서 지금에 나온 이런 실적 발표, 좋은 실적 발표 우리가 너무나도 환호를 해야 될 타이밍일까라는 좀 우려감도 좀 있어요.
네. 네. 그렇죠. 네.
왜냐하면 이제 2분기 때는 이게 어떻게 나올지 전혀 알 수가 없는 상황이니까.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저는 약간은 마음속에 약간 우려가 되는 부분이 있긴 한데 팀장님께서는 이 시기를 하반기까지는 좀 늘려서 좀 보고 계시는 거예요?
네. 저는 실적은 신경 안 씁니다. 지금의 실적은 별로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아, 의미가 없다. 예.
네, 어차피 부양책이 나오면 그 다음부터는 완전 뒤집어진 거기 때문에 부양책 기반으로 해서 그냥 미래를 보면 되는 거고, 저는 주의 깊게 봤던 건 투자였어요.
네. 음. 예.
그러니까 투자 규모가, 그러니까 지금 MS를 시작으로 해서 투자 규모가 줄어든다는 얘기가 나왔잖아요.
음. 맞아요. 아마존도 뭐 데이터 센터 관련된 이야기가 나왔죠.
네, 아마존도 줄어들 수 있다라고 했었는데 어제 줄이지 않는다 라고 이야기 나오면서 다시 반전이 났었고, 근데 구글은 이제 1분기에 사상 최대 자본 지출을 했었고 연간으로도 지금 750억 불 정도 투자를 한다고 하죠.
예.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예. 맞아요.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이 투자를 전혀 줄이지 않는다고 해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지금 이 기술 패권에서 투자 규모를 줄인다고 하는 건 결국은 자기 목을 죄는 거기 때문에 절대로 줄일 수 없다라고 보고 있고, 또 개인적으로는 지금 구글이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을 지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예. 어.
네, 구글의 제미나이가 생각보다 성능이 빨리 좋아지고 있습니다.
예. 맞아요.
네, 드러나지 않고 있지만, 그런데 전 진짜 무서운 게 뭔지 아세요?
맞아요, 맞아요.
핸드폰 혹시 아이폰 쓰시나요?
저는 아이폰 씁니다.
네, 저는 갤럭시를 쓰는데 놀라운 게 뭐냐면 이 전원 버튼을 길게 누르면 바로 제미나이가 뜹니다.
예.
아, 그래요?
네, 제미나이 검색이 바로 뜨고 제미나이 검색을 통해서 이 삼성의 갤럭시의 소프트웨어와 연동이 돼요. 뭐 예를 들어서 제가 뭐 어떤 설정 같은 거 모르겠어라고 하면 그 설정으로 바로 연결해주기도 하고 아니면 인터넷과 연결해서 그냥 대답을 해주기도 합니다.
언제 나온 기술이죠?
네, 이번 S25가 나오면서 네, 나온 기술인데 아직은 제미나이가 완성도가 높지 않은데 이게 활성화된다 그러면 이 버튼 하나에서 들어가는 이 영향력이 굉장히 클 것 같아요.
<laughs> 이번에 있어. 예. 아.
MS가 윈도우에 찾아했던 그런 것과 비슷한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거기다가 제미나이의 성능이 좋아진다 그러면 사람들은 굉장히 환호할 텐데 그 성능은 굉장히 빨리 올라가고 있고
예. 약간 on-device의 어떤 방향으로 이제 가는 그런 부분에서 이제 구글이 큰 역할을 할 것이다.
가는 거죠. 그렇죠. 근데 구글이 굉장히 강점이 있는 분야가 있어요.
예.
Multimodal.
Multimodal.
Multimodal은 오픈AI가 못 따라갑니다. 왜냐하면 구글 포토 같은 경우에 다 구글 드라이브에 저장이 돼 있잖아요.
아, 예. 예.
그리고 유튜브 영상, 그런 영상들을 어떻게 따라갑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오픈AI의 영상을 보면 딱 봐도 인위적으로 만든 영상을 공부했다는 게 티가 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약간 어색한 것들이 있는데 이 물리 엔진이 구글 엔진은 굉장히 뛰어나요.
예, 예. 맞아요.
그러니까 이 multimodal이 본격적으로 서비스되기 시작하면 저는 구글의 영향력은 굉장히 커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구글 자체가 forward PER이 상당히 낮아진 걸로 제가 봤는데, 예, 물론 뭐 사이트마다 조금 다르지만 뭐 17, 18 뭐 요 정도 수준이니까 뭐 매력적으로 보고 계시는 거죠?
그렇죠. 18배 정도. 네. 네.
구글.
저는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고 있고, 네, 하반기 이후에 결국은 이제 AI 쪽도 뭐 이따 강조하실 것 같지만 AI 쪽에서는 저는 이제 하드웨어보다는 소프트웨어 플랫폼 쪽으로 갈 거라 보고 있는데 이걸 주도하는 기업이 누굴 거냐가 걱정인 거잖아요.
굉장히 매력적이다. 예. 예. 예.
사실은 딥시크가 나오면서 중국이 될 거다라는 걱정도 있었고, 근데 오픈 AI와 더불어서 분명히 경쟁을 할 수 있는 상대는 저는 그록, 그러니까 테슬라라고 하는 테슬라가 내놓은 그록과 그다음에 구글 그리고 메타 이 세 개 옵션은 반드시 같이 갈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예. 네. 네. 구글, 메타. 예.
네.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실 지금 여러 가지 관세 정책이나 무역 정책 때문에 좀 가려졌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과거에 AI 트렌드 얘기하다가 요즘에는 AI라는 얘기가 잘 많이 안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이렇게 대외 환경에서 가려진 상황에서 지금 팀장님께서 보고 계시는 뭐 방금 이제 기업을 얘기하셨지만 가장 주목해야 될, 올해는 주목해야 될 기술은 무엇일까?
네. 네.
요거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궁금해하실 것 같거든요. 뭘 보고 계세요?
당연히 AI와 로봇이 되겠죠.
AI 로봇, 자율주행은 어떻게 보세요?
네. 자율주행은 조금 애매해진 부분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봤을 때.
아, 그래요?
네.
예, 예.
왜냐하면 중국의 기술력이 너무 좋고, 첫 번째로는 네, 중국의 자율주행의 흡수가 너무 좋고, 그다음에 머스크와 트럼프의 관계를 좀 모르겠어요.
예. 아. 예.
네.
근데 요거를 이제 일부에서는 아, 이제 도지를 좀 떠나면 오히려 환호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네.
이제 테슬라에 집중하겠구나.
테슬라에 집중하니까 테슬라의 경영은 좋죠.
예.
그런데 이 테슬라, 그러니까 머스크가 처음에 이 도지에 합류할 때 우리가 기대했던 건 뭐였죠? 트럼프가 테슬라와 머스크를 위해서 뭔가 선물 보따리를 줄 수 있다.
해주는 거. 그렇죠. 선물 보따리.
이게 이제 기대가 됐던 건데 혹시 삼국지에서 고사 중에 조조가 이 식량을 공급하는 사람을 참수했다는 얘기 아세요?
예. 음. 예, 알죠, 알죠.
네, 굉장히 유명한 고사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식량이 부족한데 이 사람한테 식량을 줄여서 보급하라고 한 다음에 책임을 뒤집어 씌우고 죽였잖아요.
음, 음.
도지에서의 머스크 역할이 약간 그렇게 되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되거든요.
아, <laughs>
도지에서 사람 다 잘랐는데 조용한 거야 라고 하면서 이제 약간의 부딪힐 수 있지 않을까.
예, 예, 예. 어,
그리고 실제 지금 트럼프의 실세들과 계속 부딪히고 있잖아요.
예. 맞아요.
나바로랑도 부딪혔고 최근에 이 베센트와도 뭐 욕을 하면서 부딪혔다고 얘기가 나오니까 그런 부분에서 보면 이 머스크가 나갔을 때 이 테슬라를 위한 정책을 해줄 것인가.
예. 베센트 장관하고, 예. 음, 음, 예.
그게 조금의 걱정인 거죠. 네. 그래서 그것보다는 AI 로봇 쪽이 조금 더 편하지 않을까.
어.
네, 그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실 이번 테슬라 실적 발표 컨퍼런스 콜도 마찬가지로 6월 말에 일부 테스트 베타 버전을 뭐 공개하겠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었고, 로보택시 관련해서 사이버캡이죠.
네네.
예.
그렇죠.
그리고 이제 휴머노이드 관련해서도 이야기를 했는데 정확한 또 날짜는 이렇게, 그러니까 그 시기를 이야기를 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연말이라고 얘기했고 뭐 2026년 뭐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걸로 제가 기억이 나는데, 뭐 이 부분이 좀 미뤄지거나 뭐 그럴 가능성은 없다고 보십니까?
네.
어떻게 보세요? 왜냐하면 부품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들 좀 나오고 있으니까 수입이 지금 일부 관세 때문에 지연될 것이다.
있겠죠. 네. 네.
이런 부분 당연히 이제 휴머노이드나 그런 산업에 다 영향을 미칠 것 같은데, 요게 또 지연이 되면은 시장에서는 또 크게 또 요동칠 수 있으니까.
뭐 살짝 미룰 수 있겠지만 저는 AI 로봇 시대는 그냥 정해진 미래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정해진 미래다. 예.
네, 그러니까 어차피 큰 혁신의 중심에 있는 거고 이게 정해진 미래라고 한다면 뭐 굳이 좀 늦게 온다고 우리가 뭐 피할 건 아닌 것 같다. 물론 주식시장에 부침이 있겠죠.
예. 예.
하지만 길게 봤을 때 우리가 투자해야 되는 대상인 건 분명하다라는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러면 지금 뭐 실적 발표가 뭐 이번 주 이제 금요일이니까요. 이제 다음 주가 되면 또 엄청난 빅테크들이 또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조금 기대하고 계시는 기업이 있어요?
네, 그렇죠.
어떻게 보세요?
뭐 기대라기보다는 저는 그냥 관찰이죠. 지금 상황에서는 뭐 굉장히 좋을 것 같으니까 이 기업을 사자라기보다는 일단 메타, 아마존, MS가 나오잖아요.
관찰하고 있다. 예. 예. 예, 예.
일단 MS가 먼저 <laughs> AI 투자에 대한 감소를 얘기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MS가 정말로 AI 투자가 감소할 건지 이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 그다음에 관세에 대한 영향을 가장 이제 쉽게 볼 수 있는 부분이 또 아마존이잖아요.
예. 음. 음. 예.
그러니까 아마존이 판매에 대한 것들을 어떻게 전망할지, 관세 충격에 대해서 얼마만큼의 guidance를 줄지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개인적으로 다음 주에 굉장히 좀 중요하게 보는 업체가 부킹홀딩스예요. 그러니까 실제 경기에 대한 영향을 가장 강하게 빠르게 받는 게 여행 쪽이기 때문에 이 부킹홀딩스의 실적이 어떻게 변할 건지, guidance가 어떻게 주는지에 따라서 시장의 관세 정책에 대한 것도 좀 반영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지금 사실 좀 너무 혼란스러우니까요.
네.
지금 매수하는 시점도 너무 애매한 것 같고, 물론 어제 나스닥이 2% 상승하니까 이제 좀 dead cat bounce인지 아니면은 buy the dip인지 어떻게 해야 될까 좀 고민하시는 투자자분들이 좀 계실 것 같은데, 팀장님께서는 지금 이 시점에서는 약간의 뭐 투자 비중이나 포트폴리오 이런 것들을 어떻게 좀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일단은 두 가지를 점검하면서 보셔야 돼요. 일단 엔화 환율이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 140엔 쪽 터치하면서 밑으로 갈 것 같다.
네네.
그러면 일단은 중지하시고, 그다음에 비트코인의 가격을 잘 보세요.
아, 예.
지금 유동성의 척도가 비트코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 가격이 현재 수준에서 뭐 크게 빠지지 않는다, 급락하지 않는다 그러면 크게 걱정할 게 없겠구나. 그 상황에서 베센트 재무장관이 여전히 전면에 나선다 그러면 그냥 크게 걱정 없이 투자를 해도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비트코인을 하나의 선행 지표로 좀 보고 계시는 거네요.
네, 굉장히 중요한 선행 지표 역할을 하고 있어요. 실제로 최근에 보면.
네, 지금 하고 있고. 예.
네, 그래서 비트코인 쪽에서 자금이 빠진다 그러면 위험 자산에 대해서 약간 빼는 부분이기 때문에 주식시장도 그렇게 좋지 않을 겁니다.
아, 좋지 않을 것 같다.
네.
예, 알겠습니다. 네, 자, 아유, 뭐 정말 재밌게 지금 이야기를 했고요. 앞으로 <laughs> 더 많은 이야기들 좀 있을 것 같은데, 그 부분은 나중에 또 저희 팀장님과 같이 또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저희 장우진 팀장님 여기서 이제 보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나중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네, 지금 시장에서 일부 속보가 좀 나온 게 있습니다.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일부 인터뷰가 나왔는데요. 기자가 시 주석이 전화를 안 걸면 먼저 하실 건가요? 라는 질문에 아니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물론 누가 먼저 굽히고 들어오느냐에 따라서 협상의 어떤 우위를 점하는 전략이 아직까지도 미중 관계에 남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미중 관계가 많은 메시지가 확연히 다른 이야기도 나오다 보니까 시장에서 많이 좀 뭐 혼란스러운 그런 상황인데요. 저희가 또 프리마켓 뉴욕을 통해서 또 어떠한 뉴스들이 있는지 다음 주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 7시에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